넷마블입니다. 나스닥인데요. 추세는 없습니다. 코스피도 추세는 없습니다. 선차트는 11만 6천원이 주요 중심선으로 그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플로우 차트인데요. 예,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EQ 볼륨 차트인데요. 반락 가능성도 있습니다. 매물대 차트인데요. 역시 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PNF인데요. 하락 추세입니다. 삼선전환도입니다. 하락 추세입니다. 스윙도 하락이고요. 예, 여긴 특수 차트들입니다. 카기도 하락이고요. 렌코도 하락입니다. 분산도를 보시면 10%의 계좌에서만 플러스 수익입니다. 일목균형표입니다. 약세가 강합니다. 시고조선인데요. 저가가 내렸으나 시선이 아래에서 플러스로 끝났습니다. D마크인데요. 상한선이 지지선이 되었습니다. 피봇입니다. 2차 저항선이 지지선이 되었습니다. Envelope입니다. 상승하고 있으나 패턴은 아닙니다. 볼린저 밴드인데요. 상승을 하지만 수축기에 들어갔습니다. 박스 차트입니다. 상승입니다. 여기 상승이라고 제가 써놓게 했는데 사실은 다른 패턴이 보입니다. 잠시만요. 이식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 장대 양봉이 나타난 이후에 도지가 나타나거나 또는 그 십자형 일봉이 나타나면 그 다음에 오는 패턴은 대략 이겁니다. 그 하선은 그 종가 값은 서로 비슷하고, 예, 하락을 하는 음봉이 나타나는 것이 대부분의 이 패턴입니다.
DMA, MFI인데요. 보시면 DMA도 살짝 꺾었습니다. 꺾었죠. MFI는 상승세입니다. 그래서 둘 다 강한 반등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선전환도 MACD인데요. 상승 추세입니다. 네, 둘 다 상승하고 있죠. TMA는 하락 추세고요. 역시계곡선은 빨간색 선이 보시면 아래 파란 점이 있는데 이 궤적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빨간 선의 모습은 위로 올라가면 여기 해당됩니다. 여기는 뭘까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매도의 시그널 구간입니다. 지그재그인데요. 반등 지속합니다. TMA인데요. 이거 아까 본 거 또 보네요. 그물 차트인데 상승세가 강합니다. 거래량 지표 살짝 올랐고요. 모멘텀 지표도 올랐고요. 변동성 지표도 올랐습니다. 투자자 매매 동향은 외국인이 샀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종합주가지수 synchronization인데요. 추세선이 강합니다. 아니, 추세선이 하락입니다. 보시면 종목 넷마블이 쭉 꺾이고 있고 종합주가지수도 쭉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증권사 목표가를 보시면 14만 5천원에서 22만원인데요. 제 목표가는 18만원입니다. 재무제표 일부분입니다. 네, 우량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나스닥과 코스피는 특별한 추세가 없고 넷마블 차트는 하락 추세이거나 반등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수익이 난 계좌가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제보다 한 단계 올랐습니다. 상승세가 강한 차트들도 있습니다. 보조 지표들은 상승세입니다. 정리를 또 하시면 올 3분기는 마이너스 9.6의 매출액이고 이건 전년 대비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39.8%입니다. 하지만 시장 컨센서스에는 부합을 했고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을 시작으로 실적 구간에 진입합니다. 2019년 풍부한 게임 라인업을 확보한 것으로 확보했습니다만 경쟁도 치열합니다. 정리 3 매수이고요. 18만원 목표가고요. 매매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합니다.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동영상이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